정리해주고 싶다 하고 조금 더 이렇게 보이시죠? 리뉴얼이 참 옳고 바르게 되었다. 꽃 같다. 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 화장 예쁘다 이런 이거 환율 오르기 전에 저 샀어요. 이런 느낌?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제 가방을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What's in my bag을 오랜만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P거든요. 완전 극 P인데 제 주변에 이상하게 J인 사람들이 많아요. P보다 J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제 가방을 볼 때마다 와 진짜 너무 정리를 해주고 싶어 하더라고요. 뭐 이것도 너 유튜브에 한번 찍어봐라, 네 가방 안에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제 가방 안에서도 규칙이 있고 나름 찾을 거 다 잘 찾고 이해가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오랜만에 제 가방 속을 뒤져볼게요. 가방을 이렇게 패킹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 가방은 발렌시아가 르카골 S 사이즈입니다. 저는 구매를 해가지고 진짜 잘 메고 있어요. 블랙을 아무래도 잘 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블랙을 구매했는데 다음번엔 그래도 좀 색깔 있는 거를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좀 뭔가 포인트 주고 싶을 때는 좀 아쉽더라고요. 제가 블랙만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수납도 잘 돼서 완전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잘 입는 스타일이랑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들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쿠션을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제 영상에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작년 여름부터 엄청 추천하고 좋아했던 그 쿠션이잖아요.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 이거 제가 진짜 많이 추천하고 저 선물도 진짜 많이 해주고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작년 여름에 너무 잘 써서 이제 점점 더워지고 있잖아요. 이제 올해도 이거 꺼내서 써야겠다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이게 리뉴얼이 됐대요. 그래서 이거 테스터부터 제가 사용을 해봤어요. 전에 영상에서도 또 살짝 스포를 했었는데 그리고 오늘도 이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살짝 걱정이 됐었어요. 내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쿠션인데 리뉴얼이 되면 좀 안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나쁘게 리뉴얼 됐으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테스터를 무려 두 개나 이렇게 해보면서 그런 걱정이 완전 사라지고 오히려 더 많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리뉴얼 버전을 소개를 해볼게요. 쓰면서 느꼈던 게 리뉴얼 버전이 살짝 더 텍스처가 가벼워졌어요. 이 전 버전을 사용하시면서 조금 텁텁하고 제형이 두껍다, 너무 매트하다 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많은 걸로 아는데 이 리뉴얼 버전에서는 skin caring 성분도 들어가면서 피부 진정과 수분을 지켜줄 수 있고요. 좀 더 얇은 텍스처로 변했는데 커버력은 그대로 너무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어서 요즘 이 테스터 제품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너무 좋아가지고 매일 쓰는 제품이에요. 제품의 제형 말고 이 외관상 바뀐 거는 퍼프가 살짝 바뀌었다고 하는데 저는 똑같이 너무 쓰기 편했고요. 비벨벳 쿠션 퍼프는 너무 좋고 이 포뮬러와 굉장히 찰떡으로 맞는 살짝 velvety한 보송보송한 쿠션 퍼프여서 저는 마음에 들고 이 안에 각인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 비벨벳 요거랑 조금 더 세련되게 바뀌었거든요. 요게 좀 더 예쁜 것 같죠? 확실히 바뀐 게. 리뉴얼이 참 옳고 바르게 되었다. 그런 느낌? 그래서 이 쿠션을 올리브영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단상자도 너무 예쁘죠? 이게 only 올리브영에서만 판매가 되고 쿠션 본품과 리필 그리고 레터링 숄더백이 포함되어 있는 구성인데요. 이거 선런칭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 이거 구매해서 리뷰까지 달아주시면 리뷰 이벤트 혜택이 있대요. 그것도 꼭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이 가방이 굉장히 에스쁘아스러운데 저는 이런 거 진짜 잘 쓰거든요. 방 안에 뭐가 많아가지고 잠깐 잠깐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 가방이 구성에 포함되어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제일 밝은 호수랑 21호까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화사하게 유지가 될 수 있어가지고 또 이게 좋은 게 제가 요즘 좀 커버할 게 많아요. 자국들이 많은데 우리가 수정 화장을 하는 이유가 그런 피부가 다 무너져 있을 때 수정 화장을 하게 되잖아요. 수정할 때 무조건 촉촉한 거 써야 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저도 있었는데 이런 약간 커버력 있고 매트하고 뽀송한 걸 써주면은 좀 더 완성도 높게 수정 화장을 할 수 있고 파우더 같은 거 안 들고 다녀도 되니까 전 이거 요즘 수정 화장용으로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써봤죠, 여러분? <laughs> 더 있어요. 밑에 더 있는데 제 최애 쿠션. 다음은 또 뭐를 보여드리려나? 핸드폰. 핸드폰은 뭐 당연히 제가 핸드폰 없으면 못 살기 때문에 케이스는 케이스티파이 거 요즘 약간 봄스러운 거여가지고 꽃 달린 그런 케이스로 바꿔서 끼고 있는데 살짝 지금도 지겨운데 다른 걸로 바꾸고 싶은데 바꿀 게 없어서 일단 얘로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랑 포카 <laughs> 넣고 다니고요. 네, 케이스티파이가 제일 튼튼한 것 같아요. 근데 무겁긴 하지만 전 튼튼해서 잘 가지고 있고 아직도 케이스티파이 영상에 자주 들어오는 질문은 변색 그리고 까짐. 까짐은 제가 있다고 2편에서 말씀을 드렸고 변색은 이런 흰 색깔, 약간 투명한 색깔일수록 변색이 빨리 된다. 그래서 얘도 변색이 지금 꽤 진행되고 있고 변색이 너무 신경 쓰이시면 좀 어두운 컬러나 이런 투명한 질감이 아닌 애들로 구매하시면 변색 없습니다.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좋아요. 핸드폰 했으니까 이어폰 할까요, 여러분? 이어폰 다들 들고 다니잖아요. 제가 이걸 준비하다 보니까 나는 애플 호구 애플을 너무 많이 사. 애플 앱둥이? 요즘 앱둥이라고 안 하나? 제가 또 music is my life여가지고 어디 갈 때 이어폰 안 꽂고 가면 큰일이 나거든요. 그래서 에어팟을 꼭 가지고 다니는데 에어팟이 충전이 안 돼 있다. 에어팟보다 더 빡센 noise cancelling을 하면서 듣고 보통 화가 많이 난 날에 <laughs> noise cancelling을 확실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에어팟 맥스를 씁니다. 맥스도 있어요, 저는. 이거 환율 오르기 전에 저 샀어요.
50만 원대로 구매를 했었는데 저는 이게 더 손이 많이 가긴 하죠. 좀 휴대하기 편하고 귀에 제가 피어싱이 많아가지고 그런지 에어팟을 오래 끼고 있으면 조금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보통 인천에 사니까 어딜 가든 1시간 반씩은 걸리거든요. 1시간 반 동안 얘를 끼고 있으면 조금 답답하고 좀 땀나는 느낌이 들고 네, 여기도 아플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얘는 조금 단거리나 아니면 집에서도 많이 껴요. 집에서 뭐 누구 목소리 듣기 싫을 때. 이거 끼고 청소기 돌리거나 아니면 이거 끼고 콘서트, 나만의 콘서트를 열거나. 또 요즘에는 줄 이어폰도 잘 써요. 왜냐면 얘가 제가 구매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배터리가 나가거나 충전이 잘 안 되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혹시 몰라가지고 가지고 다닙니다. 줄 이어폰 있어요. 이 감성이 있는데 좀 noise canceling 안 되고 확실하게 듣는 느낌이 없어서 아쉽지만 지갑 보여드릴게요. 지갑은 프라다 지갑입니다. 제가 전 직장에서 이제 받은 마지막 월급으로 아, 나 이제 새 출발 하면서 <laughs> 구매를 했던 프라다 지갑이에요. 이거 컬러 되게 예쁘지 않아요? 어때 컬러? 컬러 예쁘죠? 약간 하늘색 grayish한 컬러? 이 지갑 예쁘다고 칭찬 많이 받는 지갑이에요. 카드 지갑형 지갑을 좋아해요. 휴대하기도 좋고 딱 찍으면 딱 찍히고 지갑 안에는 집키 있고요. 신용카드 있고요. 인천 이음카드가 있긴 한데 잘 안 씁니다. 그리고 나의 신분증. 제 시원하다 사진으로 만들었는데 쌍수하기 전에 사진으로 원래 되어 있었는데 의심을 많이 받아가지고 쌍수 후에 사진으로 시원하다 찍어가지고 갔는데 이번에 제가 다이어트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하고 한번 시원하다 다시 찍는 거 도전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런 스튜디오 많잖아요. 그런 데서 한번 좀 증사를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 TMI였어요. 이거는 약간 좀 신박템? 사실 저한테 신박템은 아닌데 저는 신박템인 줄 알고 샀어요. 이거는 카드 거울이거든요. 제 동료분이 이런 카드 거울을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하시고 이렇게 보는데 굉장히 유용해 보이는 거예요. 나도 있으면 잘 쓸 것 같고 좀 귀엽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 모양의 이거 지갑이, 아니, 이거 거울이거든요? 되게 잘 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써요. 왜냐면 이거 쿠션이 있기 때문이죠. <laughs> 보통 식사하거나 뭐 짬이 나거나 거울을 봐야 할 때는 제가 너무 습관적으로 그냥 쿠션을 열더라고요. 쿠션 열면 이렇게 다 보이니까. 그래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일단 지갑에 넣어놓고 캐리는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뭐 거의 다 뷰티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있는데 조금 이제 새롭게 가지고 다니게 된 건 인공눈물. 제가 렌즈를 끼기 시작하면서 눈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인공눈물을 꼭꼭 챙겨가요. 이게 없으면 좀 불안하고 채워 넣는 것 같아요. 몇 개가 없어지면 그날 바로 채워 넣고 그렇게 꼭 가지고 다닙니다. 머리끈은 원래 이거를 들고 다니진 않아요. 이런 짐스러운 이런 머리끈을 들고 다니진 않는데 그 조그만 그 까망색 그냥 고무줄 머리끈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가방에 몇 개씩 던져놓고 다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사러 갈 거예요. 이제 진짜 거의 뷰티다. 핸드크림 이니스프리 제주라이프 perfumed 핸드크림, 예, 이건데 이게 딱히 좋아서 가지고 다니기보단 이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요. 조그만 사이즈? 이솝 것도 들고 다녔었는데 너무 크더라고요. 작은 사이즈가 있나? 그냥 완전 클래식한, 어? 이거 약간 블랑쉐 향이 나네? 블랑쉐 향이 나요, 얘는. 향으로 좋아하는 핸드크림 브랜드는 논픽션, 템버린즈, 네, 그 정도? 약간 그 감성 있는 애들 아시죠? 향을 정말 좋아하는데 핸드크림이 좀 장시간 나가 있을 때나 좀 나한테 좀 리프레시 되는 향이 났으면 한다 할 때 사용하기 좋은 수단이더라고요. 다른 분들한테 어? 이거 향 좋다, 이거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어? 이거 핸드크림 향인데 이렇게 말했던 적이 많아가지고 아, 핸드크림 향도 정말 중요하고 뭔가 내 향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제가 사실은 다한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내 손을 잡는 거를 되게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손 잡는 걸 만약에 피한다면 그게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찝찝한, 제 땀이 나는 찝찝한 손을 당신에게 대고 싶지 않아서 안 잡는 거예요. 그래서 다한증이 있어서 핸드크림을 많이 바르지 못하는데 손을 요즘 자주 씻잖아요. 손 자주 씻고 좀 건조할 때 바로 발라주는 그런 핸드크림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거의 다 립 제품인데 립 전에 요것도 진짜 꼭꼭 챙겨 나가는 거예요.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9 젤 아이라이너 골든 핑크. 얘는 보시다시피 미니 사이즈여서 판촉용이었어요. 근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제가 이 눈 밑을 밝혀놓는 거? 눈 밑이 화사해지는 거? 수정 화장할 때도 눈 밑을 꼭 신경 써서 해주는 편인데 그래야지 사람 인상이 좀 초롱초롱 똘망똘망해 보이고 눈 밑만 잘 살아있어도 어, 너 화장 되게 잘 남아있다, 화장 예쁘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거든요. 이런 약간 베이지빛 도는 핑크 컬러. 얘가 이렇게 눈 밑에도 그렁그렁 비치면 얼마나 예쁘게요? 할로윈 사람 같아. 그리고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이렇게 픽싱해놓고 티슈로 문질러도 안 지워지거든요. 수정 화장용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사이즈도 딱이어가지고 얘를 꼭 챙겨서 나갑니다. 요즘엔. 이 애교살 밝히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런 미니 사이즈도 좀 팔았으면 좋겠어요. 세포라나 이런 데서는 샘플 조그만 거 많이 팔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올리브영이나 그런 데도 좀 이런 미니 사이즈 매대가 따로 있어서 팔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있나? 있는 거 아니야? 자, 이제 립입니다. 저는 보통 나갈 때 립을 5개씩은 챙겨 나갑니다. <laughs> 5개씩 챙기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바른 거 당연히 챙겨야 되죠. 오늘 베이스로 바른, 오늘 제일 많이 바른 립은 에스쁘아 코코럼. 이거 제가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누디한 살짝 촉촉한 틴트인데 내 입술 색깔 섞이니까 핑크 누디해지면서 너무 예뻐요. 누디 핑크한데 비치듯이 촉촉하게 올라오는 그런 틴트입니다. 아주 마음에 드네요. 흰기가 돌아가지고 요플레 현상처럼 올라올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좀 흡수를 잘 시켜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요즘에는 립 펜슬 같은 거 많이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립 펜슬도 휴대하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립 펜슬도 가지고 나가기 시작했어요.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립 펜슬 오트베이지. 제가 오트베이지를 어떤 립 펜슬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아세요? 오트베이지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도 오트베이지로 이렇게 입술을 좀 확장시켜놓고 발랐던 거여서 오트베이지를 가져갔어요. 저는 수정 화장할 때 입술을 완벽히 지우고 수정 화장을 하는 걸 좋아해요. 어떤 제형이건 어떤 컬러이건 안 예쁘게 무너져 있는데 그대로 바르면은 안 예쁘거든요. 좀 뭉치기도 하고 그래서 완벽히 지워놓고 이걸로 또 다시 확장해주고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이제 다음 립을 어떻게 챙기냐? 내가 처음 발랐던 립에서 점점 채도를 세게 해서 가지고 가는 거예요. 특히 이런 누디한 컬러 발랐을 때는 시간이 지나면은 메이크업에 약간 무너짐이 있으면서 누디한 컬러만 단독으로 발랐을 때 너무 밍밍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럴 때 같이 쓰기 좋은 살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컬러를 사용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는 좀 진한 채도. 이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 카페인 로즈, 이거 안쪽에 살짝 발라준 거거든요. 지금도 사랑한다고 말했던 이런 붉은기 있는 브라운 컬러, 커피색이야. 이런 컬러를 하나씩은 꼭 챙겨줍니다. 쿨 톤 메이크업 했을 때는 좀 쿨하고 진한 그런 애들을 챙기는 거죠. 그리고 이 말랑콩떡도 요즘 웜한 메이크업 하면 거의 무조건 챙기는 립이에요. 이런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얘도 꼭 챙깁니다. 웜한 메이크업 했을 때. 저는 바르기 편한 게 이런 촉촉이 틴트여서 이런 촉촉이로 많이 챙기긴 하는데 매트한 것도 하나 챙기긴 해요. 매트한 거를 챙기는 이유는 이 블러셔 수정을 할 때 이 매트 립이 최고예요. 오늘의 메이크업과 잘 어울리는 웜한 컬러여서 이렇게 톡톡 톡톡 해준 다음에 쇽쇽쇽 쇽쇽 블렌딩을 해주면 블러셔 수정 그냥 금방 돼요. 따로 블러셔 아까 퍼프로 쓸 수 있는 거나 크림 블러셔 이런 걸로 많이 수정을 해봤는데 이 수납 공간에 그 크기가 들어가는 게 조금 아깝더라고요. 차라리 이런 매트한 립은 립 베이스로도 쓸 수 있고 좀 치크로도 쓸 수 있으니까 그날 메이크업 무드와 비슷한 계열의 매트한 립을 하나씩 챙깁니다. 나 많이 써봐야 한다 하는 제품도 하나 챙기는데 이건 데이지크 프루티 립잼 10호 무화과잼 꽤 괜찮아가지고 많이 쓰고 있고 잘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런 탕후루 립 짠득짠득 쫀쫀한데 얘가 그 생각보다 엄청 끈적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하나씩 가져가고 있어요. 얘 향이 되게 달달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느낌? 오! 예쁜데? 여러분 이렇게 제 모든 가방을 탈탈 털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P의 가방을 보니까 P 말고 P의 가방을 보니까 조금 힘드신가요? 제이 여러분들? 아니면 저와 같은 동질감을 느끼고 계신가요? 일어나세요. <laughs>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 뉴 클래스 이거 선런칭가에 만나보실 수 있는 링크도 제가 더보기란에 달아둘 테니까요. 꼭 확인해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최애 쿠션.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